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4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어제 주일 말씀 전도해서 내 소원 이뤘다 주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공통성의 존재다. 그 중에 특이한 자도 있지만 대부분 같은 성향, 심리, 마음들이다 했습니다. 고로 하나님의 시대 말씀을 전하면 반응이 대부분 동일하다. 새 시대를 깨달으면 감사하고 감격해하며 역사를 따르는 것이 공통의 반응이다 했습니다. 물론 자기중심으로 흘러가기도 하지만 많은 자들은 대부분 진리에 갈급하다 했는데요. 지금 고기를 잡으러 다니지 않으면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는다. 이와 같이 전도하러 다니지 않으면 평생 한 명도 전도 못한다 했습니다. 썰물되었을 때 각종 고기와 진흙 모래 바닥에서 뛰고 있었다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때는 강가와 냇물에 가뭄때가 와서 물이 빠지면서 고기들이 웅덩이에 갇혀 잡기 쉬웠다고 했습니다. 매일 고기를 잡으면 쉽게 잡는 날이 있듯이 매일 전도하러 다니면 쉽게 전도하는 때가 있다는 계시라 하셨는데요. 어느 때는 고기가 쫓아다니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도 말씀드리려고 쫓아다닌다고 했는데요. 육과 영혼의 양식이 갈아여 얻기 위해서 쫓아다니는 생명을 저희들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전도하려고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면 하나님이 아시고 전도할 자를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평소에 만나기 불가능한 자를 옥에 보내주시어 전도도 할 수 있었다 했는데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도 베드로가 전도하고 또 사마리아 물가에 여인을 전도하고 또 예수님이 바울을 전도했던 이야기, 예수님은 전도 이념으로 늘 다니시면서 환난 속에서도 십자가에서도 전도하셨고 돌아가셨어도 영으로 계속 전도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전도한 자들이 신약 역사의 주축이 되어서 역사를 잡아 놓았는데요. 요한도 예수님이 전도하셨죠. 이와 같이 전도 이념을 예수님이 가졌기에 계속 전도를 했고 전도를 해서 신약 역사를 이뤘다 했습니다. 전도해야 결혼할 짝도 오게 되어 결혼도 하고 전도하니 월명동도 개발하고 선교사 경제도 운영할 수 있었고 개인도 선교사도 경제 축복을 또 전도로 해 주었다 했습니다. 만일 전도를 안 했다면 우리들은 사망으로 갔다고 하셨죠. 전도 안 하면 절대 자기 소원 이루어지게 축복 안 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사람을 보내서 계속 전도를 하는데요. 고래, 호랑이, 상어들을 전도하는데 예수님 당세 때도 수많은 자를 전도했고 돌아가시면서까지 전도했다고 했습니다. 많은 우상 종교들이 열심히 전도를 하는데요. 우리가 전도할 생명들을 하지 못하니까 뺏긴다고 했습니다. 너희도 정말 전도하겠다. 이 시대에 하나님 행하신 일, 새 시대의 말씀을 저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시키겠다 결심하고 하면 성령도 계속 너희에게 생명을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어떤 자라도 전도하려고 기도하면 그 생명이 정말 새로운 말씀을 찾았다 하며 너를 반기며 온다고 했는데요. 환란 때 시대를 불신하고 한다고 그것 이해시키려고 하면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전도할 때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과 말씀과 그동안 행한 것만 전해라. 말씀 배우면 말씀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방법을 지혜롭게 해야 전도된다고 하셨는데요. 할 일만 해라. 각자 전도해라. 전도하여 올바른 인식관이 들어갔을 때 시대에 대해 선생님에 대해 말하면 다 깨달아 충격받아 따른다고 했습니다. 선생님도 소문 듣고 싫어하는 자에게 오직 하나님만을 전했다. 그 말씀 듣고는 하나님을 너무 잘 가르친다고 하면 믿고 따랐다고 했습니다. 1년에 10명씩은 전도해야 교인이라 라고 하셨는데요. 자기가 직접 전도 못하면 선교비 주는 것도 전도하면 된다. 전문가는 잘한다 라고 했습니다. 공적자라는 자들이 전도수가 작다 라고 하셨는데요. 때와 같이 행하라 하셨습니다. 전도하는 자에게 경제 축복도 해달라고 기도한다고 하셨는데요. 저희들이 해야 될 또 전도의 공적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3,000명을 예수님을 만나고 전도했습니다. 그때는 핍박이 지금보다 더 했죠. 전도하면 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으니까요. 성경에 보면 사도도 선지자도 중심자도 메시아도 전도한 것이 업적이었습니다. 전도자는 빛이 나고 그 사는 환경, 집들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새벽에 글을 쓰는데 하나님도 성령님도 전도하여라. 생명을 구해야 그 대가가 크니다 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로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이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했습니다. 너희도 더 빨리 전도하여라. 요셉도 옥에 갇혔을 때도 전도하여서 운명이 바뀌는 길이 열렸다고 했습니다. 엘리트, 세상 스타, 큰 자들은 두려워서 가슴이 두근거려 전도 못한다고 하는데 이리 말하는 자는 생각이 잘못된 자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인물을 찾으신다. 위축감은 하나의 마음병이다. 고로 전도해도 송사리, 붕어 같은 작은 고기들만 잡아온다 했습니다. 큰 자를 전도해야 크게 되고 큰 자를 전도해야 그로 더 연결되어 더 많이 전도할 수 있다 하셨는데요. 자기 마음을 담대히 만들고 똑똑한 자, 좋은 자, 뜻 있는 자를 전도하자. 그래야 선민사가 예전같이 강하게 된다 했습니다. 지금 선민사는 엘리트일수록 전도를 안 한다고 했습니다. 엘리트들이 오히려 전도가 쉽다라고 하셨는데요. 혼자 전도 못하겠으면 전문가에게 연결하여 전도해라. 조개 잡는 자들은 평생 조개나 잡고 꼴뚜기 잡는 자는 잡기 쉬우니 그것만 좁아 잡는다 했습니다. 중고등부 중에도 앞날 보면 큰 자가 많다. 그들이 해야 한다 했습니다. 하나님과 성령과 같이 전도하자. 꿈에 보니 산에 큰 짐승이 있는데 선생이 못 잡으니 천사가 잡아주었다. 이와 같이 자기가 전도가 어려우면 하나님 성령 주가 해주시고 천사도 해준다 하셨습니다. 인터넷 그물 치고 섭리역사 새 말씀의 그물을 치자. 성령이 임하여 담대해야 큰 자들을 전도한다. 섭리사 말씀은 바다 그물인데 겨우 도랑에 가서 그물 쳐서 가재만 잡고 있냐 하셨습니다. 하나님 성령이 너희를 그물로 쓰고 행하시니 누구나 의식 말고 해라. 세계 최고 돌주경 보이고 약수도 준다고 하며 전도해라. 말한 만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했습니다. 장로, 목사들도 직장부, 캠퍼스 지도자들도 뭉쳐서 전도해라 했습니다. 우리가 전도 안 하니까 우상종교 하는 대로 다 갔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한탄하고 성령이 한탄하신다 했습니다. 도시에 사는 자들이 곧장 마음이 작다 했습니다. 전도 안 하면 더 큰 환난을 당한다. 마음과 정신이 크니 크게 한다. 선생같이 젊은 자, 큰 자를 전도하라 하셨습니다. 선생이 전도하여 교회 다니게 해줘도 교육자들이 그들을 크게 관리를 못한다. 나이 먹은 큰 자들이 짝지어 다니면서 관리를 해야 한다 했습니다. 지도자들이 관리를 못하는데 그들은 너희들이 평생 전도해도 못할 자들이다. 고로 섭리 엘리트들이 가서 관리해라. 다시 그런 자들 전도하기 힘들다. 군함을 나룻배가 끌지 못한다 했습니다. 전도하고 관리다. 관리는 선생이 유능한 자와 같이 해주니 큰 자도 잘 관리되었다. 선생님도 50대 때 한국 대기업 그룹 회장을 1년 동안 전도했는데 하나님은 없다, 나를 믿고 산다라며 끝까지 하나님을 안 믿었다. 전도할 때 그때마다 각종 방법이다. 인생이 힘들고 심령이 힘든 자들은 오히려 의지할 자를 찾는다. 권위 있는 전도 방법을 잘 짜서 하면 금방 되고 잘 못하면 100배는 힘들다. 전도했으면 하나님 말씀으로 하였으니 하나님께 깨끗이 드려라. 전도하다 연애하고 사탄과 하나 되면 오히려 사망으로 가게 된다 했습니다. 교회가 일개 개인이 1년 전도하는 만큼밖에 전도 못하면 되겠냐 했습니다. 환란 때문에 악평 때문에 전도 안 된다 하지 말아라. 선생님은 누구보다도 환란과 악평받는 핵인데도 환란 때 더 크게 한다. 전도하려고 맘먹고 결심하면 하나님도 그 마음에 맞춰 합당한 자 골라 보내어 만나게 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 성령, 예수님 말씀만 잘 전해주면서 오직 성삼위만 믿으라고 했다. 결국은 선생님까지 좋아 믿으면서 따랐다고 했는데요. 성경에 보면 의인은 악인들로 쫓기다가 최고 원하던 곳에 가서 최고 더 이상 없는 하나님 뜻도 자기 뜻도 이뤘습니다. 그냥은 그곳에 못 가는데 환난 때문에 가서 더 얻기도 했습니다. 악인과 원수들로 환난을 당하고 억울하게 지옥 고통 당하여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고 주를 사랑하니 그로 인하여 하나님 뜻을 쫓고 가면서 최고 이상세계를 이루었습니다. 지금도 그러합니다. 쫓긴다고 핍박한다고 가만히 있지 말고 하나님 뜻을 쫓아 행하라. 그 환난의 지옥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이 세상에서는 생각지 못한 때 최고 소원을 성취하게 해주신다. 그때까지 충성으로 할 일 하기다 했습니다. 선생님도 중국에서 악인들로 쫓길 때 평소 찾던 하나님 의자 작품을 샀다고 했습니다. 이같이 하나님 주시는 기회가 오니 낙심 말고 기도하고 담대히 희망으로 하라. 미래를 위해 전도해야 한다. 안 하면 후회한다. 전도하라는 말의 근본은 이야기 안 한다. 해야 해결해 주시기 때문이다. 전도한 자만의 소원을 이루고 축복을 받고 이 말의 뜻을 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전도의 축복을 빈다 하셨는데요. 이번 주 말씀대로 전도해서 꼭 소원을 이루고 또 축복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전도에 승리하십시오. 안녕.